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위로하듯이 내가 너희를 위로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사야 66장 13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새날, 새로운 호흡과 새로운 발걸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주님과 기도로 대화할 수 있어 무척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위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위로하듯이 우리를 위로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겐 어머니 품 같은 안전지대가 필요합니다. 진정으로 위로가 되는 예수님의 긍휼함이 필요합니다. 상처 입은 이 땅을 위로하소서. 상처 입은 영혼을 위로하소서. 풍성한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위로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